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쉽고 바른 수학 쉽바수학입니다. 오늘은 중3-1 2차 방정식의 제1강 2차 방정식과 그 해입니다. 제곱근을 공부할 때 이미 얘기했듯이 중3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당연히 2차 방정식과 그 다음 단원인 2차 함수입니다. 그러나 제1단원 제곱근과 실수, 그리고 제2단원 인수분해에 관련돼서 잘 파악을 해놓으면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는 쉽게 처리해 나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죠. 물론 어려운 내용이 없다든지 중요하지 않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1, 2단원에서의 기본을 잘 다져놨을 때 편안하게 진행이 될 겁니다. X에 대한 2차 방정식, 등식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하였을 때 x에 대한 1차식은 0의 꼴로 나타나는 등식. 방정식에 관련된 정의를 다룰 때 항상 그래왔습니다. 1학년 때 1차 방정식 역시 등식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했을 때 1차식은 0의 꼴로 나타났다든지, 2학년 과정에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에서도 마찬가지로 등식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하였을 때 x와 y에 대한 1차 방정식으로 나타났었죠. 그래서 수식으로는 2차 방정식의 일반형을 꼭 기억해 놔야 됩니다. 여기서 특히 중요한 것은 이 2차항의 계수인 a가 0이 아니다라는 조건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중3 과정에서는 단순한 문제들을 다루다 보니 여기에 관련된 문제가 적지만 고등학교 과정에서 고급의 문제를 다룰수록 항상 최고차항의 계수가 상수 문자로 나타나는 그 조건을 따져야만 합니다. 나중을 위해서라도 이 조건을 잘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문제 1번. 다음에서 x에 대한 2차식을 모두 고르시오. 1번은 2차 방정식 같아 보이지만 등식이 아니죠? 는 0 해서 좌변과 우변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단순히 2차식인 거예요. 그래서 아닙니다. 2번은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하면 이런 구조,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의 구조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2차 방정식. 3번은 제일 단순한 2차 방정식이죠. a가 1, b는 0, c는 0. 2차 방정식의 일반형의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3번도 2차 방정식. 4번은 언뜻 보면 2차 방정식 같아 보이지만 좌변의 x제곱, 우변에도 x제곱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하게 되면 2차항의 계수가 존재하지 않아요. 이 식은 1차 방정식이 됩니다. 따라서 4번도 아니죠. 5번은 4번과 달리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하게 되면 2차 방정식의 일반형의 구조를 가져요. 그래서 5번도 2차 방정식입니다. 문제 2번. 주어진 방정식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조건, 여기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이항에서 다 정리하면 a x제곱 마이너스 5x제곱이 되겠죠? x제곱의 항이 2개 동위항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될 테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0. 이 식이 2차 방정식이라는 보장이 없죠? x제곱의 계수가 a-5라는 상수 문자로 나타났기 때문에 이 a-5의 값에 따라서 2차 방정식이냐 아니냐가 결정이 됩니다. 2차 방정식이 되기 위해서는 2차항의 계수가 0이 되어서는 안 되죠. 즉 a가 5가 되어서는 안 된다. A가 5만 아니면 이 식은 2차 방정식이 된다. 간단한 문제지만 2차 방정식에 대한 아주 중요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2차 방정식의 해. 방정식은 해 또는 근이라는 말을 같이 사용하죠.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a는 0이 아니다. 꼭 기억해야 된다 그랬죠? 이것이 참이 되는 x의 값. 수학에서 참이라는 것은 성립한다 라는 의미고요. 거짓, 성립하지 않는다 라는 의미입니다. 더 자세하고 정확한 것은 고등학교 올라가서 다루게 됩니다. 2차 방정식의 해를 모두 구하는 것을 2차 방정식을 푼다 라고 한다는 것도 이미 배워왔던 방정식에 동일하게 적용되는 얘기들입니다. 문제 3번. X가 이 범위의 정수다. 그러면 저 범위의 정수는 마이너스 2는 포함이 안 되고 마이너스 1, 0, 1, 2, 이 네 값이 되겠죠? 해냐 아니냐는 대입을 해서 참이 되면, 즉 성립하면 해가 되고 성립하지 않으면, 즉 거짓이면 해가 아니다. 따라서 일일이 다 대입을 해보는 겁니다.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보니까 0이 되는구나. 그러면 마이너스 1은 해네. 0을 대입하면 성립하지 않구나. 해가 아니네. 1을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2는 0이 되네. 이것도 성립하지 않네. 2를 대입하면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0. 아, 성립하는구나. 그래서 마이너스 1과 2가 주어진 2차 방정식의 해가 되는구나. 그런데 이런 문제가 학생들이 부분적으로 오해하는 것은 아직까지 2차 방정식의 풀이를 배우지 않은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2차 방정식의 풀이를 접근하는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 뜻도 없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의 출제 의도는 2차 방정식의 풀이를 배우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푼다 라는 의미보다는 해가 무엇이냐? 비단 2차 방정식뿐만 아니라 방정식의 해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해란 주어진 방정식이 참이 되는 값이다. 그것을 알자는 거죠. 다음 시간에 2차 방정식의 풀이를 배우고 나면 보다 정확하고 보다 편한 방법으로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문제 4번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a 마이너스 1은 0에 한 근이 마이너스 2일 때 상수 a의 값은 2차 방정식에 근이 주었을 때는 반드시 대입하라는 얘기입니다. 방정식에 관련된 문제에서 방정식의 종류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해가 주어지면 그것이 상수든 상수 문자든 반드시 대입하라는 얘기입니다. 이 문제도 한 근이 마이너스 2로 주어졌으니까 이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성립할 테고, 그러면 상수 문자 a의 값을 구할 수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대입을 합니다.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 4, 마이너스 2 플러스 2의 a 3a는 마이너스 3. 따라서 구하는 a의 값은 마이너스 1이다. 문제 5번에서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의 한 근이 알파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 마찬가지예요. 한 근이 주어졌을 때 그것이 상수든 상수 문자든 대입하라. 대입할 겁니다. 이런 얘기겠죠? 따라서 이 값은 이 값을 기준으로 하면 됩니다. 여기에 4가 더해진 값이에요. 당연히 이 값은 0이니까 구하고자 하는 값은 2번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가 나타났다. 보자마자 아, 이거를 이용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곱셈 공식의 변형이 그냥 머릿속에 나타나야 됩니다. 그럴 때 이 값을 학생들이 아, 알파로 나누면 돼요. 이거를 대부분 압니다. 이 값은 9 해서 2를 빼면 7 이렇게 답이 되지 않나요? 객관식 같으면 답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가 주관식 서술형 문제라면 상당한 감점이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상당한 감점이라는 것은 수학적으로 큰 오류가 있다는 소리인데 매우 중요한 오류가 이 단계에서 빠졌습니다. 왜죠? 등식의 성질을 모르는 거예요. 선생님, 중학교 1학년에서 배우는 아주 단순한 등식의 성질을 모른다고요?
모르는 겁니다. 여기서 등식의 성질을 한번 점검합니다. 등식의 성질이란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해도 등식은 성립한다. 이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네 번째 성질, 등식의 양변에 0이 아닌 같은 수로, 그냥 같은 수가 아니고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즉 절대로 등식을 0으로 나눌 수는 없습니다. 상수일 때는 0으로 나누는 일이 안 생기겠지만 이런 문자를 나눌 때는 반드시 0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든지 밝혀줘야 됩니다. 이렇게 진행을 했다는 얘기는 알파가 0이 아니라는 얘기는 되겠죠. 근데 왜 0이 아닌가를 얘기해줘야 됩니다. 알파가 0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알파가 0이면 좌변은 1은 우변은 0이다 라고 나타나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조건식에 모순이 생기는 겁니다. 따라서 0이 아닌 거예요. 이것을 반드시 밝혀줘야 됩니다. 그리고 진행이 돼줘야 되는 거죠. 이 문제에 이거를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문제 6번. 2차 방정식 이것의 한 근은 A고 2차 방정식 이것의 한 근은 B다. 방정식의 근이 상수든 상수 문자든 일단 주어졌으면 무조건 대입하라는 얘기다. 당장 대입을 하든 아니면 필요에 따라서 언제든지 대입을 하겠다라는 준비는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선생님은 바로 대입을 하겠습니다. A를 대입하면 이 식의 한 근이 B라고 했으니까 이럴 때 이 값을 묻는 거예요. 1, 3 항을 3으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3a가 되죠. 2, 4항을 또 묶으면 2b제곱 마이너스 3b가 됩니다. 이때 조건식에서 a제곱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는 a제곱 마이너스 2a는 3이라는 값을 갖게 되겠죠. 이 값이 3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3 곱하기 3이 되고, 똑같이 2b 마이너스 3b 플러스 1이 0이라는 얘기는 2b 마이너스 3b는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가 나오겠죠. 이 값이 마이너스 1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9 플러스 1은 10. 오늘은 2차 방정식의 정의와 그 해에 대한 성질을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2차 방정식의 풀이가 시작됩니다. 2차 방정식의 풀이 중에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풀이하는 방법과 중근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